한글 맞춤법 형태에 관한 것 제30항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0항 같은 경우에는 사이시옷에 관한 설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시험엔 가장 많이 나오는 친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시옷은 다음과 같은 경우에 받치어 적는다. 사이시옷을 포함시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순 우리말로 된 합성어로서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는 경우. 기역, 뒷말의 첫소리가 된소리 나거나 뒷말의 첫소리가 미음, 니은, 미음 앞에서 니은 소리가 덧나는 경우, 뒷말의 첫소리 모음 앞에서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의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번의 기역, 고래째, 이렇게 된소리로 발음나고 깃밥도 역시 뒤에 소리가 된소리로 발음됩니다. 자, 두 번째 1의 니은, 뒷말의 첫소리가 니은, 미음 앞에서 니은 소리가 덧나는 경우. 그래서 아랫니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음절의 끝소리 규칙 적용시켜서 시옷을 디귿으로 바꾼 다음에 니은이랑 디귿이랑 만나서 비음화가 일어나니까 최종적으로는 니은 소리가 덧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텄마당도 마찬가지로 시옷이 니은 소리로 덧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 디귿, 첫 소리가 모음 앞에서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경우, 도리깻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음끝을 적용시키면 디귿이 될 것이고, 자, 단어와 단어가 합쳐지고 뒷말에 이 계열의 모음이 온다면은 니은이 첨가되겠죠. 그래서 니은 첨가가 일어난 상태에서 디귿과 니은이 만나면 디귿이 니은으로 바뀌는 비음화를 한 번 더 겪게 되면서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뒤에 있는 친구들도 마찬가지니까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번 순 우리말로 된 것과 한자어로 된 합성어로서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는 경우. 자, 기역, 뒷말의 첫소리가 된소리 나는 경우, 니은, 뒷말의 첫소리가 니은, 미음 앞에서 니은 소리로 덧나는 경우, 디귿, 뒷말의 첫소리가 모음 앞에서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경우. 자, 기역의 예를 보면 귓병 같은 경우에는 자, 귀는 순우리말, 병은 한자어입니다. 그리고 뒤에 소리가 된소리로 나는 거죠. 머릿방 같은 경우도 앞말이 순우리말, 방 같은 경우에 한자고 된소리로 발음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니은을 살펴보겠습니다. 갯날의 경우에는 개가 한자어, 날이 순우리말입니다. 그리고 음끝 적용시키고 비음화 적용시키면 니은 소리가 덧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제삿날 역시 앞말 한자어, 뒷말 순우리말, 그리고 니은 소리가 덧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귿, 가외일 같은 경우는 가외 한자어, 일 순우리말. 그래서 음끝 적용시키고 니은 첨가 적용시키고 비음 중 화 적용시킨다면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3번 두 음절로 된 한자어의 경우에는 원래 기본적으로는 한자어 더하기 한자어에는 사이시옷이 적용될 수 없긴 하지만 아래에 있는 6가지 예를 예외로 두고 있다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곡간, 셋반 숫자, 착간, 택간, 횟수 이렇게 6가지 한자어만 사이시옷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6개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들어갈 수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 가장 많이 틀리는 게 셋방의 경우에는 앞에 전셋방이라고 해서 삼음절로 된다면은 이 사이시옷이 빠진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두 음절로 된 한자어만 사이시옷이 적용될 수 있다는 거, 6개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형태에 관한 것 제30항 설명 진행하였습니다.